자, 네이처셀 우리 공부 자료로 아주 잘 활용하기 좋은 예시가 있어서 제가 네이처셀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이렇게 큰 반등, 큰 상승을 하다가 왜 이렇게 하락한 뒤에 여기 상승을 해서 오늘 상한가까지 갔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네이처셀은, 네이처셀은 FDA 예, 호재가 있는 종목이죠. 자, 왜 이렇게 하락을 했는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까지 저가를 찍고 하한가까지 찍고 종가는 물론 하한가는 가지 않았지만 오늘 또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자, 세력이 이렇게 예, 개미를 터는 방법, 자, 차트 공부 저랑 같이 해 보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제가 매수가 드리겠습니다. 신규 매수가하고요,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요 두 가지 꼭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네이처셀 이렇게만 대응하시면 꼭 성공합니다. 자, 끝까지 보시고요. 그 전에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제우스 전문가입니다. 네이처셀이라는 종목 골랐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항상 관심 있게 보다가 아차 싶어가지고 한 번도 안 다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까워서 꼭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제가 그동안 안 다뤘는지 아, 너무 후회가 되네요. 자, 여러분들 제가 그 강의 자료를 무료로 나눠 드리는데요. 육십육만 원짜리인데 무료입니다. 자, 강의 자료가 총 열두 강의로 되어 있는데요. 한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종목을 왜 골라야 되는지는 삼 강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삼 강은 약 이십칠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어떤 주식을 매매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게 주제입니다. 이 종목을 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세팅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거래량하고 거래 대금도 예, 참고를 해야 되지만 이렇게 상한가가 출현한 그런 종목이라면 더 좋고요. 가장 중요한 이격도에 대해서 설정하는 법을 배우실 텐데요. 이 삼 강에서 이격도를 설정을 하시게 되면 제 차트와 같이 이렇게 살구색으로 강한 종목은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격도에 대해서 배우는데 이격도에서 배우신 다음에 이 살구색 혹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설정을 해 주, 어, 준 다음에 그 설정해 준 색이 나, 나온, 나온 종목, 색이 나온 종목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 기준이 첫 번째 기준입니다. 첫 번째 기준 뭐라고요? 자, 색깔이 나온 이격도 종목을 설정을 하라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골랐으면, 자, 일단 뉴스가 있죠. 뉴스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다시피 FDA 지정 수혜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죠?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 기업 네이처셀이, 자, 숨 고르기 후에 에프디에이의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 RMAT 지정 효과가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쉬었다 간 거야 도대체? 그죠? 한번 이렇게 흔들고, 자, 이렇게 많이 오르는 이유는 지난 이십삼 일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조인트 스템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알엠에이티로 지정받은 영향이다. 자, 이 지정에 대한 최종 허가 기대감이 제고되면서, 예, 이게 에프디에이가 운영하는 의약품 우선심사 제도 중에 하나인데요. 허가 심의 기간이 기존 십 개월에서 육 개월로 단축이 됩니다. 자, 요 이슈 때문에 항상 이렇게 쭉쭉 상한가도 가고 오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의 종목은 제대로 골랐어요. 그러면 이 자료, 스터디 자료에서 뭘 보시냐면 다음에 사 강을 열어보시면 됩니다. 사 강에 보시면 제가 분봉상에서 타점 잡는 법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격이 나온 종목이 육십 선, 십오 분봉에서 육십 선과 백이십 선과 백팔십 선과 이백사십 선까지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친절하게 알려드리는데요. 자, 네이처셀은 십일월 일일 날 굉장히 큰 투매가 나왔습니다. 무려 육십 선과 백이십 선과 백팔십 선까지도 모두 훼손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고요. 자, 여기서 분할로 매수를 했었다면 했더라도 지금은 손실 구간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큰 투매가 나올 때 투매에 공포에 받지 마시고 최종 백팔십 선과 이백사십 선까지 한번 기다려 보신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자, 우리가 게임에서, 게임에서 혹은 뭐, 뭐 온라인 게임에서 어, 전투를 할 때요. 전투를 할 때 캐릭터가 막 데미지를 입으면서 막 맞죠. 막 맞는데 어떤 게임에서는 이렇게 에너지가 쭉쭉쭉쭉 줄어들기도 하지만 어떤 게임에서는 맞을 때마다 파워가, 파워가 올라가는 게임도 있습니다. 뭐 그런 게임 여러분 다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맞으면 맞을수록 분노 게이지가 올라갑니다. 분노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자, 이렇게 투매가 나오면 나올수록 얘는 분노 게이지가 올라갔다, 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백사십 선, 분명히 얘는 어, 육십 선과 백이십 선에서도 반등 기회가 있, 있는 그렇게 탄력이 좋은 종목인데, 왜냐? 이렇게 색깔이 엄청나게 이격도가 출현한 종목이기 때문에 분봉상에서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공을 아래로 튀겼을 때 이 반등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어떤 축구공이면 땅에 떡 떨어지면 여기서 굴러가고 반등이 잘 나오진 않지만, 여러분들 탄력 좋은 농구공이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농구공이 땅에 떨어지면, 힘껏 떨어지면 튀어 오르는 것과 같이 이 모습은 마치 아파트로 따지면 육 층에서, 육 층 높이에서 땅으로 떨어뜨린 겁니다. 예, 땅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육 층에서 떨어뜨렸으니까 평소 대비, 평소에는 뭐 땅에서 공을 튀기면 한 오십 센티미터 튀어 오르는 종목이라면 육 층에서 떨어뜨렸을 때 얘는 삼 층, 오 층 뭐 이렇게 크게 더 반등을 하는 그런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주가의 원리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아주 아주 자세하게 이 강의 자료에서 배우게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이 강의 자료를 쭉 한번 읽어보시고, 아, 이, 이렇게나 내가 몰랐을까라는, 예, 그런 생각을 많이 드실 겁니다. 만약에 이 강의 자료를 보고도 주식에 대한 그 개념이 안 잡힌다, 계속적으로 손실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을 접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만큼 제가 예, 주식에 대해서 여러분들 시선을 완전히 바꾸는 그 개념 자체를 완전히 뜯어 고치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아보셔서 공일공 오이칠육 구사삼삼 번으로 숫자 일 번 지금 바로 주시면, 자, 이렇게 큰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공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그럼 네이처셀은 자, 매수가 다시 드리겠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갔으니까 내일 갭 뜨겠죠. 갭이 뜰 텐데요. 얘는 보시면 아직 육십 선에서 반등이 한 번도 안 이루어졌어요. 워낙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이십 선에서 반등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십 선 반등이 그렇게 강한 종목에서만 출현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번도 건드리지 않는 육십 선, 백팔십 선, 이백십 선까지 왔기 때문에 얘는 올라오면 육십 선 반등 확률이 이제는 굉장히 큽니다. 그러므로 갭 떴다고 쫓아가지 마시고요. 자, 제가 음, 그러면 얘가 올라오게 되면, 그래도 올라오게 되면 이 정도 가격은 되겠죠. 야, 어, 육십 선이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예, 갭이 뜨기 때문에 예, 이평선을 끌고 올라가겠죠. 자, 일 차 매수가입니다. 분할로 들어가십시오. 이만 이천백 원입니다. 이만 이천백 원. 그 다음 이 차 매수가입니다. 이 차 매수가는 육십 선 반등을 이뤄냈으니까 그 다음 팔십 선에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만 구천 원입니다. 만 구천 원, 이만 이천 원, 만 구천 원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손절가는요, 만 구천 원이 아니라 손절가는 만약에 음, 그렇게 다 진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저가 부분을 훼손하면 그때는 손절을 해야겠죠. 이 아래 꼬리를 벗어나는 가격은 저가가 만 오천사백삼십 원인데요. 만 오천사백 원, 만 오천사백 원 손절가입니다. 아주 손실 구간이 크죠. 여기까지 내려오면. 그런데 그만큼 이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이 짧게 손절을 잡고 가면 어, 대응하기가 오히려 더 힘든 그렇게 탄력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절을 벗어나기까지 뭐 기다리지 마시고 그 전에 예, 어, 움직임이 안 좋다거나 그러면 미리 손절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자, 어, 그, 음, 진입 가격에 일단은 진입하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수익이 우선이니까요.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사항, 공지사항 아주 중요합니다. 자, 제가 만든 특강 자료 육십육만 원짜리 오늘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드려요. 자, 여러분들이 이 자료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저처럼 설명할 수가 있게 되고 매도점, 매수 타점 여러분들 스스로 전부 다, 어, 설정하실 수 있게 됩니다. 총 십이 강으로 제가 만들었고요. 십이 강, 예, 아, 한 페이지, 한 챕터당 약 스무 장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한 이백 페이지가 넘습니다. 여러분 요 자료 쭉 한 번만 읽어보시면서 어, 차트를 보시면 새롭게, 어, 새로운 눈이 떠질 겁니다. 자, 맛보기로 일 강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일 강에서 제가 주식이란 뭔가에 대해서 아주 심층적으로 여기서 다룹니다. 자, 하락하는 종목은 끝도 없이 하락합니다. 지금 제이와이피의 모습입니다. 제이와이피. 왜? 주, 주식은요, 주식은 한번 방향을 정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방향만 정하면 그 곳으로 계속 가려는 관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데 잡고 이런 데 잡고 하락이 끝나지 않은 곳에서 잡으시려고 자꾸만 물을 타서 물 타서, 어, 계좌가 망가지는 것이죠. 이 관성의 법칙을 무시한 채, 물론 여기서 하락한 이후에 아래 차트처럼 추세의 터닝포인트, 바닥에서 잡는 거 좋아하시죠? 바닥에서 잡으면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닥이 어딥니까? 아무 데서나 바닥이라고 잡으시니까 문제죠. 그러나 오늘 제가 제이와이피 왜 바닥이라고 여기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했습니까? 이유가 있으니까요. 이유가 있으니까, 뉴스가 있으니까, 뉴스가 있고 오늘 제일 뭐야, 금투세가 있으니까. 이거는 장기적으로 대박인 종목이에요. 오늘 잡기만 하면 그냥 앞으로 불장, 불장이 펼쳐진다니까요. 불장이. 예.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날이 아니라 오늘은 다르게 보셔야 되고, 여기서 이 캔들을 여기 별표 다섯 개 쳐놓으셔야 됩니다. 예, 프린트 하셔가지고 별표 다섯 개 쳐놓고 요 캔들 안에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스터디 자료를 제가 다 정리했어요. 그래서 어떤 매매, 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없을까? 왜? 왜 벌 수 없을까? 뭐 하루 이틀 버는 건 쉬워요. 한 달, 두 달 버는 것도 음, 어렵지는 않아요. 그러나 항상 벌다가 계좌는 여러분들이 박살이 나고 항상 원위치 되어, 되게 되어 있어요. 깡통 차게 되어 있어요. 개미들이. 자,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매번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항상 돈을 잃어요. 자, 중수 개미는요, 주식 공부를 어느 정도 한 개미들인데요. 이것저것 관심이 높기 때문에 어느 한 종목에 장기 투자 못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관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을 사야 되는데 아, 아는 게 또 너무 많아. 자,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내요. 그러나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런 증시에는 항상, 항상 이벤트가 존재해요. 이벤트. 여러분들이 피해갈 수 없는 이벤트가 아, 주가, 증시에 항상 있어요. 그게 바로 리먼 브라더스나 그리스 사태나 뭐 신용대, 아이티 버블, 뭐 당장 팔월 오일, 예, 팔월 오일 뭐 있었어요? 어, 주가 폭락했죠. 예, 일본 엔화, 엔캐리 때문에. 그런 이벤트에 깡통이 됩니다. 깡통이. 항상 돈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왜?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계좌가 박살이 냅니다. 이거 다 여러분 모습 아니에요? 예, 저의 과거도 이랬습니다. 예, 다 이렇게 매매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계좌가 불어나지 않고 계좌는 늘 돈이 부족하고 어디서 매일 늘 돈을 길어와야 됐잖아요. 예, 이거 스물두 페이지로 돼 있는데요. 가벼워요. 쭉 읽어보세요. 자, 공부를 한 개미들이 흔히 쌍바닥이라고 진입을 하죠. 그러나 이렇게 지수 차트에서도 쌍바닥이 출현하기도 합니다. 바닥을 다진 종목이 이렇게 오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페이크도 주기도 해요. 이거 구별해야 할 줄 알아야 돼. 파이, 페이크, 페이크. 예, 페이크를 구별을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중수에서 고수로 가는데 여기서 좋다고 진입을 한단 말이야. 하, 하면서 어떻게 해요? 예, 페이크에 당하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당해. 그럼 여기서 또 손절나고 깡통이 돼. 예, 고점 돌파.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돌파 매매. 자, 돌파 매매 어떻게? 예, 여기서 잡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제이와이피도 마찬가지로 지금 돌파 관점에서 드린 거예요. 돌파 관점에서. 그러나 돌파 관점에서도 이렇게 늘 속임수는 나온다는 거. 이거를 어떻게 구분해야, 구분해야 되느냐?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거에서 구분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 때나 돌파, 차트 캔들만 보면 뭐 돌파 나오면 여기 다 진입을 해. 전고점 뭐 넘었다고.
왜? 그러면 왜 무너져요? 돌파의 주체가 있어야죠. 돌파의 주체가 없으면은 늘 캔들 위로 나왔다가 아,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하락하죠. 그러나 어때요? 돌파의 주체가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날짜가 날짜잖아요. 금투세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돌파한 다음에 날아가는 게 이런 이슈예요. 여러분들이 캔들만 보고 캔들 전고점에서 돌파 나왔다고 진입을 하고 아무 주변 상황을 체크하지 않으면 그래서 계좌가 박살이 난 거예요. 여기서 여러 가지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뉴스 체크하고 금투세 체크하고 외국인 체크하고 기관 체크하는데 여기서 캔들은 그제서야 그때 봐야죠. 아, 돌파구나. 이 돌파의 결정은 제일 마지막에 결정 짓는 거라고. 결정. 아, 돌파구나. 근데 외국인 주포에다가 오늘 뉴스도 좋구나. 아, 여기서 사볼까? 이렇게 투자 관점을 드리는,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계좌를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십이 강으로 제가 만들었는데 육십육만 원이에요. 근데 여러분한테 제가 무료로 드립니다. 자, 무료로 받는 방법 십 초밖에 안 드려요. 안 걸려요. 간단합니다. 제 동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 하나 있어요. 열어보시면은 어, 이렇게 폼 유알엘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스크롤 하셔가지고 그 다음 장에서 아무데나 체크하세요. 예, 체크하시고 그 다음 장에 와서, 어, 성함 적으시고 연락처 꼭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신 종목 적으세요. 그래야 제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 간단하죠? 자, 참여하시고 안 하시고는 여러분들 자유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더 이상 초보에 계속적으로 머무르시겠어요? 자, 무료로 드립니다. 안 할 이유가 없죠. 자, 지금 바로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모습, 어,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